면역계에는 그 관용이라는 것이 있다. 너그럽게 받아들인다는 얘기인데, 혈액에서 이제 dendrite cell을 뽑아내 가지고 그들한테 뭐 암에만 특별히 있는 antigen의 그 아미노 산 protein의 그 모습을 보여주면은 이 dendrite cell이 기억을 했다가 다시 자기가 나온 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외부에 나가가지고 antigen을 알아볼 수 있는 성질이 된 좀 다른 성질의 dendrite cell도 자기 편으로 인정해가지고 이들이 가지고 온 새로운 정보, 즉 antigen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이 밖에 나가서 약간 변해가지고 온 dendrite cell의 명령대로 K셀이 암을 공격하게 되는 것이다. 그 외부에 나왔다 오더라도 좀 바뀌었다 하더라도 면역계에서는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관용이라고 하는 것이다. 자기 편으로. 특히 세포 안에 이미 어떤 물질이 들어오면은 그것이 생명이라고 하면 이것을 키메라 상태라고 하는데, antibody, 암에 대한 antibody를 붙여가지고 바이러스가 사람 힘에 의해 가지고 T셀에 들어오면은 T셀에는 단백질이 추가가 되는 것이다. 그 amino acid가 추가된 것을 T셀이 이미 자기 몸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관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T셀이 자기와 똑같은 몸을 만들려고 하면은 원래 자기 몸에다가 들어온 바이러스하고 antibody를 붙여서 나타나는 모습이 T셀의 receptor를 만들고 그 끄트머리에 antibody가 장착된 형태가 돼야 되는데, 이미 나온 protein을 역설계해 가지고 자신의 원래의 유전자 모양이 바뀌게 된다. 이 역설계해 가지고 새로운 유전자가 되는 것이 돌연변이 mutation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유전자가 바뀌려고 하면은 뭐 엑스레이를 쬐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바이러스가 들어와야 된다, 뭐 여러 가지 뭐 또 환경 호르몬이 있는데, 이렇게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DNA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바이러스의 protein을 자기 몸이니까 그걸 역설계해 가지고 자기 원래의 그 유전자에 추가하고, 또 바이러스에 붙어 있는 Antibody도 그것도 protein이다. Amino acid 계열이니까 그러면 그것을 만들 수 있는 자기 것이니까 그 유전자를 추가를 해가지고 원래의 T셀이 가지고 있던 유전자에다가 추가 바이러스, 추가 antibody 형태가 돼가지고 전체의 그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고 모양도 receptor가 없던 그 T셀이 receptor가 생기고 그 끝에 antibody가 있어가지고 이 모든 것을 여러 개를 만드는 daughter cell이 되려고 하면은 들어온 두 가지의 단백질을 역설계해 가지고 원래의 유전자에 추가되는 그 유전자가 되는 mutation이 일어나는 새로운 다른 개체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이 몸에 들어가 가지고 번식돼 가지고 새로운 T셀은 자기가 직접 끄트머리에 그 receptor가 생겼고 생긴 끄트머리에 antigen을 알아볼 수 있는 antibody가 있으니까 직접 antigen이 붙어 있는 암을 공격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근데 요새는 이제 그 바이러스가 들고 가는 antibody를 이렇게 T셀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직접 공격할 수 있는 뭐 NK셀에다가 바이러스를 통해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러면 NK셀이 직접 공격할 수도 있고, 뭐 다른 그 dendrite cell에다가 집어넣어도 dendrite cell이 또 mutation을 일으켜 가지고 어떤 그 면역 활동을 할 수가 있게 계속 진화되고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다.